일터소명 묵상, 염려하시나요? 기도하십니까? 한 미국 대학의 심리학팀이 조사를 해보니 사람들의 걱정거리 중 사십 퍼센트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삼십 퍼센트는 이미 과거에 있었던 일로 괜한 염려를 하는 것입니다. 십이 퍼센트는 불필요한 건강 걱정이고 십 퍼센트는 시시한 잡동사니 걱정입니다. 정말 염려할 만한 것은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그 염려할 만한 팔 퍼센트도 정말 머리를 싸매고 염려할 만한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염려한다고 해서 그것을 바꾸거나 없앨 수 없는, 즉 능력 밖의 일이 더 많다는 겁니다. 결국 사람들은 공연히 쓸데없는 염려에 시달리고 있다는 조사 결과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통계는 염려거리가 별것 아니라고 합니다만 사실 우리는 많은 염려를 하며 살고 있습니다. 염려가 과연 어떤 것이고 염려를 벗어나는 상태는 어떤 것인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용서를 체험한 사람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어린 시절에 뭔가 잘못을 하고선 부모님께 숨기고 있을 때 느꼈던 그 죄책감과 불안함을 기억하시지요. 그런데 용기를 내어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용서받았을 때 얼마나 홀가분합니까? 아니, 발각되어서 야단을 실컷 맞아도 걱정거리가 사라져 홀가분하던 기억이 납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우리가 체험한 죄의 고백과 용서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이런 염려의 경험과 비교하여 사도 바울이 기도에 대해서 교훈합니다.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걱정에 사로잡힌 사람은 하루 종일 걱정, 근심, 염려를 다 하면서도 단 일 분도 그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염려의 늪에 빠져 있을 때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그 문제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그러니 염려는 대단히 종교적인 행위입니다. 기도와 비교되는 종교적 행위입니다. 바울은 염려와 기도를 같은 종교적 행위로 보며 비교합니다. 염려는 누구나 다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합니다.
그러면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기도하기만 하면 모든 걱정거리가 다 해소되고 문제가 풀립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런 즉각적 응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먼저 모든 일을 다 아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지켜줄 것이라고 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도의 응답입니다. 당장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지 않아도 응답이 시작됩니다. 우리의 생각은 틀림없이 달라집니다. 염려로 가득하던 우리의 생각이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한 미덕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을 가득 채워주십니다. 귀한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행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다면 그 사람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한 후에 가능한 것을 찾아 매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마음의 평안으로 그 기도를 이룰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그러니 기도하는 것이 염려하는 것보다 훨씬 생산적입니다. 종교적 행위인 염려 대신에 기도라는 훨씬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런 사람을 크리스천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과 불안함을 떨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성경은 먼저 신분을 확인하라고 제시합니다. 공중에 나는 새도 돌봐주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당연히 돌봐주심을 믿습니다. 일하면서 늘 압박해오는 걱정거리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놓겠습니다. 염려하는 마음이 생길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평강의 하나님, 걱정이 생기고 염려하게 될 때마다 생각하겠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문제임을 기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문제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것을 아뢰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